저는 오늘 자유시간입니다. 이제 아이들이 아빠랑 같이 증조 할머니 댁에 갔어요. 그래서 오늘 주말인데 이제 뜻밖의 저의 자유시간이 찾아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뭐를 할까 되게 많이 고민을 했는데 이제 밀린 영상들이 좀 많아서 편집을 하고 그러다가 지금 시간을 다 보냈거든요. 흐느적 흐느적 거리다 이제 오늘은 그 저희 사촌오빠 애기랑 이서 조카를 보러 가는데 오랜만에 최씨들끼리 뭉치기로 해서 맛난 것도 먹으면서 애기도 보러 갑니다. 막 제가, 제가 상상한 저의 자유시간은 막 혼자 막 영화도 보고 카페도 막 가서 여유롭게 커피도 홀짝홀짝 하고 이런 거였는데 현실은 녹록지가 않네요. 이건 제가 맨날 쓰는 진짜 저의 최애템 데일리 립스틱입니다. 쓰리씨. 제가 옛날에 마몽드 브릭로즈, 마몽드 립크레용 브릭로즈라고 그게 저의 인생템이었거든요. 삼백육십오 일 그것만 발랐었어요. 근데 스물한 살? 뭐 그때부터 진짜 쭉 그것만 정착해서 쓰는데 어느 날 그게 딱 단종이 된 거예요. 아무리 찾아봐도 안 나오고 그거랑 비슷한 립스틱을 많이 찾다가 진짜 드디어 찾아낸 게 이건데 진짜 질감이랑 색깔이랑 진짜 비슷한 거 열심히 찾으려고 노력했는데 진짜 이것저것 다 써봤는데 딱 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완전 잘 쓰고 있어요. 마몽드 립크레용 브릭로즈를 그리워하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거 추천합니다. 내돈내산. 이렇게 이렇게 톡톡톡 발라줘야 됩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바르면 안 되고 톡톡톡 발라줘야 됩니다. 그거 너무 어두운데? 어머 어머 어머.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오지 오지 마요, 오지 마요. 오지 마요. 어떡해.
이서야, 정신이 없어?
어떻게 이렇게 살이 갑자기 이렇게 포동포동해졌대, 이서가? 아, 귀여워. 음.
소대장, 너 일어나. 중대장, 너 일어나.
또
대대장, 너 일어나.
이서 앉아요.
아니, 이서 이서 밥을 못 먹는다, 야. 정신 사나워서.
미안하다, 조용히 있을게, 이서야.
그치? 음, 어머, 어머.
일어나?
가자.
어.
가자, 가자. 어떡해, 더 이뻐졌어.
나 아까 뽀뽀하고 난리 났잖아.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이, 이래 언니가 싫어했겠다.
아니 뭐 입엔 안 했어. 입엔 안 했어.
치킨 못 먹, 치킨 무 국물 먹고. 방문도 이렇게 돌려놓고 닫아.
어. 그래, 맞아, 맞아. 소리다.
야, 근데 나 외부인인데 여기 차 세워놓고 가도 돼?
나도 외부인이야. 근데 밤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 어, 비 많이 와. 살짝 젖는 그게 아니라니까는.
뭐야? 아니, 씨유가 어디야?
여기 도라 코너 코너 바로
코너 돌아서.
너 쓰자, 넷이서 이거.
봐봐요. 태연 언니 자기 손가락도 <laughs> 나오지 말라 그래. 그래.
나 맨날 카페 가서 혜원이 손톱만 나와도 겁나 난리치잖아.
어. 어. 그래, 난리죠.
이거 일단 이런 거 너 못 말아?
야, 진짜.
팔고?
말, 말좀 있어. 많이 말아먹었어.
뭘 말아. 그냥
우리 아니 우리
나 집에서
줘.
집에 이거랑 그 레몬즙 있지, 그거 있거든.
우리 집에도 있어.
이거는 종이로 이렇게 감아놨거든. 이런 거 마셔.
아.
아니, 근데 먹어봤냐고.
아니 이거 세 개 살라 할까 해서. 이게 이천팔백 원인데 이거 사천오백 원이야. 이거 먹어보고 싶으면 이거 먹고.
아, 진짜?
아, 이건 무슨 맛인데?
이것도 레몬 맛이겠지. 근데 맛있대. 안 먹어봤는데.
맘대로 해. 이거 그거야? 뭐 원 플러스 원 이런 거?
그럼 네 개 사네. 먹태 그게 뭔지 알아? 이제 나이 먹고 있다는 증거야.
아, 그래.
귀찮으니까 그냥.
되긴 해.
근데 왜 한쪽만 시원해지는
거기가 피곤한가 보지.
거야? 라기보다 되게
그냥 약간 낮에 같은 느낌이지.
되게
돼지파이.
이거?
아! 올려야지.
근데
편집 안 해. <laughs>
나 이걸로 짠해도 돼?
아, 웃겨 좀.
아,
짠.
하나, 둘, 셋.
짠.
더 맛있다. 맵다고? 이건 좀 먹는 거야.
국물 먹으면 안 돼?
다 기름 덩어리라서.
진짜?
응.
진짜?
응.
헉, 헐, 난 충격이네.
원래는 먹는 게 아니래.
아, 그럼 완전 그냥 샤브샤브처럼 건더기 먹는 몰랐어.
어, 샤브샤브, 샤브샤브처럼 이렇게 그냥. 쫄당면, 쫄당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근데 국물 맛있잖아.
몰라, 난 국물 안 먹어.
아예 먹으면 안 된다는 게 아니고.
어, 안 좋다 이거지. 근데 원래 중국인들 마라탕 국물 안 먹는데.
음, 진짜 특이하다, 마라탕 맛.
못 먹겠어?
맛은 있어. 맛이 없지 않아. 그 향신료가 역시 특이해. 이거 먹, <laughs> 왜 난 약간 짬뽕 먹자 주의자긴 하거든. 근데 이게 중독이 되니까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지, 사람들이?
아, 나 짬뽕도 시켜버렸네.
음, 특이한 맛이긴 해.
이 정도는
무의식의 급이 야무지게.
응.
거의 마라 맛 안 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이것도 솔직히 마라탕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나도 그거니까 나는 원래 마라탕 안 먹어.
음,
그거니까 먹는 거지. 거기 그 집, 그 집이니까.
음,
맛있는데?
꿔바로 맛있다.
내가 그때 춘리 먹었을 때 그때랑 비슷한 맛 나는 것 같은데?
오빠 원래 마라탕 먹었어?
나 일 년에 한 한두 번 땡기지.
<laughs>
<laughs>
일 년에 한두 번이면 그냥 안 먹는다 해서.
월요일 날 시켜야
꼭 봄에, 꼭 봄에 땡기더라.
응? 음.
마시에 야래 야래 뭐 말리는 아가씨.
어머. 네, 문 열릴 거예요, 오빠.
바이바이요.
어, 잘 가잉. 잘 가라노.
네.
마이 룡. 가시오. 짜자잔. 기사 우리는 이서를 기다립니다. 아.
저도 이제 성인이고 제가 또 알바를 해가지고 월급이 들어왔어요.
월급턱을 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줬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맨날 얻어먹다가 사주니까 기분이 좋네요.
아, 잘.
내가 나도 뭔가 돈을 버는
와투케이. 아, 우리 이서 언제 커서 이렇게 고모들이랑 카페도 오고. 어?
어머 어머 허벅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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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언제 커서 고모들이랑 카페도 오고. 아, 좋대, 좋대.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어머.
우와, 머리숱 진짜 많지, 이서.
어, 이서도 많다.
어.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어, 먹네.
어, 이제 잡고 먹는. 성우 오빠 이제 아빠 같지.
어.
굉장히, 굉장히 뜨거운데?
응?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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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두들겨 해줄까? 이서야?
하고 있어.
네? 괜찮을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먹을까요? 자, 응, 응, 응. 자, 맘마, 맘마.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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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자, 자. 아, 짜증났어요. 네. 얼굴 새빨개진 거 봐. 아우, 진짜 귀여워. 어. 맘마 먹는 공주님의 코털을 건드렸어, 건우가, 그치?
그 강릉 최씨.
강릉, 강릉 씨.
<laughs>
그치? 응. 잘했어, 이서야.
승질이 레알 진짜 최불안나야.
응, 응. <laughs> 이서 잘했어? 응, 이서 멋있어. <laughs> 이서야, 너무 예뻐.
술 먹어 이거.
응. 아무도 안 먹는데?
어, 드세요, 드세요.
성우 이거 포크 좀 적어서 어제 만취해서 자는 거야 지금까지?
혜연이 언니요? 아니, 근데 둘 다 가면서 헛소리를 계속하는 거 제가 태워줬잖아요.
이거 왜 안 해?
응.
음, 웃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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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 이 맛에 애 키우지.
이 맛에 키운다는데? 단추가 터졌다.
뭔
올챙이 한 마리.
이거 바지.
아, 그냥
아, 예뻐. 아, 이서.
또 언제 줄는지 모르니까 계속 켜놔 그냥.
이서 좋아.
껐다 켰다 하는 게 더 되면은 안 나오더만.
끙. 아, 안 나오.
이서야,
아이, 좋아.
<laughs> 이서야, 여기 봐봐.
아이, 참. 아이, 참. 이서 자기 얼굴에 심취했다고 지금.
그러게.
세상에, 너무 작아. 이서 발.
어머, 킨다.
와, 이, 이거 진짜 귀엽다, 이 앵글.
구독.
아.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서야. 이 발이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작아? 아이, 귀여워, 진짜. 어, 어쩌면 좋아. 이것 봐봐. 이 영상으로 이서 발 봐봐. 아, 진짜. 어머나.
아, 이건 그냥 광고식으로 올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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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냅다 뒤집게 해버렸어. 이서야, 이서 뒤집게 했어? 이서 뒤집게 했어요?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 좋아.
고구마. 아, 힘들다.
장버스!
다 나왔어요?
아, 다 나왔어. 아이고, 거기 짐 있는데.
나왔어요?
음.
음, 음, 나도 먹고 싶어. 이게 뭐야?
이거?
먹어봐봐.
조금 화한 캐러멜 같은 거.
맛있어?
응.
음.
안 매워?
응.
네, 해야지.
네. 빠르면 치약 맛이에요.
엄마 아침에 챙겨줬는데?
깜빡하고 차에 냅두고 안 돼요?
무효입니다. 볼에다가 해야 됩니다.
네, 보여줄게요.
준우 형아도 아까 포크 백 번 해가지고 준우가 인생했잖아. 칠십 번.
고민돼? 어, 오늘 빨리 골랐다.
오, 오케이. 그거 하나만 살 거야?
오.
이거
영수증 주세요. 말도 되게 예쁘게 생겼다.
<laughs> 어.
그치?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아빠 이모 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빠? 나 아빠 아니다.
조심히 가.
죄송합니다.
나 최혜원 이모다.
아빠.
아기 원숭이 같아요.
아, 여기구나. 들어가. 와, 좋겠다. <laughs>
네, 이모
이거 넣어주세요, 다시. 어, 가방에 넣고.
쓰레기통이에요.
<laughs> 가방이에요.
쓰레기통이에요.
가방이에요. 이거 알죠? 추워? 응, 잠바 가져올까?
안 추워.
괜찮아? 괜찮아? 눈 나빠지겠는데? 너무 가까운 것 같은데?
응.
어?
화이팅!
앞에 봐.
아.
응?
슈퍼맨 슈퍼맨 슈퍼맨.
재능기부예요.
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안 맞아도 되고. 아니야, 앞머리 원래 재능기부해.
이쪽, 이쪽이랑,
아, 아.
아무 때나 와요.
근데 이쪽이랑 우리 집에 가까워요.
다음에 그냥 파마하러 올게요. 그래 너무 감사합니다.
가까우지 않게요.
어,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이모가 다음에는 준비해 놓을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어, 영수증.
아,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을 아무 때나.
머리, 머리, 머리 하러 올게요.
아유, 아무 때나 아무 때나.
아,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고마워요.
네, 인사드리고 안녕히 계세요.
또 봐요.
안녕.
아이.
안녕히 계세요. 어머, 너무 죄송한데. 그치?
어, 야, 먹을 수 있는데? 딱 맞아? 엄마 빨리 엄마 스무 개인데. 엄마 저 이제 거짓말.
까치 맛있어.
엄마 내 거 빨리 주세요. 내 것도요. 주세요. 최고야. 한번 바꿔서 먹어볼까? 아니, 소스 형아가 쪽쪽 빨아가지고 줄게.
최고야?
응. 엄마 여기에다가 밥 말아줘.
응, 알겠어. 떡볶이 있는데 괜찮아?
그렇다면 네.
있는 상태로?
음.
이렇게? 됐어?
뭐라? 엄마는 여기 다 부어. 당연하지, 말아먹을 거니까. 다 부었어요, 형아도. 고.
오, 오, 좋아, 좋아. 오, 이제 장화도 내일. 어머, 날씨가.
아까는 진짜.